손에 손잡고.
자, 그러면 다음 종목 넘어가겠습니다. 동굴맨, 다음 종목은 뭔가요?
이번 게임은 단체전으로 진행. 종목은 바로 컬링입니다. 미션에 걸린 기부 금액은 300만원입니다.
아, 굉장히 재밌는 종목이 나왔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컬링들 잘 아시나요?
컬링 뭐예요?
컬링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수아 씨는 좀 해보신 것 같은데요?
청소를 많이 해보신 것 같고요.
청소 많이 해봐가지고.
예.
<laughs> 컬링하면 또 떠오르는 명장면이 있어요.
혹시
영미! 이거 있잖아요. 예. 바로 호흡이 있어야 가능한 거거든요.
그쵸, 그쵸.
네, 그래서 준비한 워밍업 게임 촛불 끄기 시간입니다.
예. 어떻게 촛불 끄기는 그럼 자신들이 있으신가요?
혹시 코로 끄나요?
어머!
뭐 다 돼요.
네, 뭐.
수아 씨는 코로 끄기 해드릴게요.
아니요, 저 멤버 제가 지키겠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제가 지키겠습니다. 네. 보통들 코로 많이 끄시길래.
룰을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앞에 촛불을 10개씩 놔드릴 텐데요. 일부러 보셔서 촛불의 불을 최대한 많이 꺼주시면 됩니다.
대표로 5번만 도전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꺼진 촛불의 합이 총 30개 이상이면 성공이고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한 분당 6개 이상은 이제 불어야 된다는 건데요. 대표 5분을 이제 선정을 해주셔야 되는데 누가 나오실 건가요?
하나, 둘, 셋.
오케이. 예. 그러면은 첫 번째 도전은 누가 하실 건가요? 나나나나나나 수아.
좋아요.
화이팅 화이팅!
도전을 외치시고 후 부시면 됩니다.
자, 한때.
도전!
좋아요.
저 몇 개요?
8개.
말이 안 나와. 맛있다. 와, 진짜 맛있다. 아, 다 끌 줄 알았어.
진짜 나온다.
자, 넥스트는 누가 할까요?
츠키!
아, 츠키.
츠키와 츠키 です.
아, 츠키요니.
조심, 조심.
예.
츠키요니야, 난.
너무 가까운데? 츠키야, 뒤로, 뒤로, 뒤로.
코 괜찮아요?
뒤로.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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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아니, 왜냐면 도전을 안 하셨어요.
야, 이분들.
아, 꾼들이시네, 진짜.
제대로.
아, 츠키 씨 도전 외치고 해야 돼요, 도전.
도전.
6개.
아, 6개 잘한 거예요, 그래도.
네, 많이 했어요, 많이 했어요.
아,
와, 이거 어렵네요. 아, 하람 언니 잘할 것 같아요.
하람이 할 수 있지.
우리 메인 보컬의 역량.
좀 더 가까이.
안 뜨거운 정도로.
괜찮아. 네. 도전!
눈싸움을. 불이랑 눈싸움을.
불이랑 눈싸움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7개. 야, 다들 폐활량이 좋으시네.
그러게요.
확실히 미스틱이 산 중턱에 있는 게 확실하네요. 네.
스타가 있어요.
확실해요.
맞아요.
네. 아, 산 중턱에.
아, 지금
약스타 갔다가 왔어요. 아, 좋아요.
선배님 오셨습니다.
우리 빌리의 셰르파. 네.
휘말리지 마세요. 그럼. 진짜 언니 할 수 있어요.
10개 다 끌 수 있을지.
네.
도전.
이게 가능한 일인가요?
대박. 언니 miracle. 와, miracle. 어떡해, 대박.
8개 성공했습니다.
와, 언니 전능력자네.
바람이 자아가 있네.
여기서 저희가 또 하나 드릴 텐데 이제 한 개만큼은 성공이잖아요. 근데 여기서 끄시는 개수대로 30개 넘어가시면 한 개당 10,000원 적립해드리겠습니다.
시윤이 할 수 있어, 까마귀. 아, 까마귀.
아예 웃음 안 나오게 이미 하고 가는 게 더 편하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시윤아, 저기 까마귀 온다. 왔다. 네, 가겠습니다.
도전!
오, 좋아요.
도전.
8개.
진짜 잘한다. 진짜 잘한다.
8개 성공.
뒤에 두 개 끄기 어렵다.
총 57만 원 적립 성공.
빌리가 밀알복지재단과 함께하는 기부 프로젝트 아이돌림픽 시즌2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학교에 가야 하는 나이에도 교육을 받지 못하는 5,900만 명의 아이들은 거리로 나가 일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빌리와 여러분이 힘을 합한다면 우리 아이들이 즐겁게 공부할 수 있습니다.
후원에 동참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는 여러분들의 이름과 빌리 이름이 함께 있는 후원 증서를 드리고
추첨을 통해 저희의 친필 사인이 담긴 탑로더와 폴라로이드, 그리고 저희가 차고 있는 이 굿윌 팔찌를 드립니다.
유튜브 하단 돋보기의 링크를 통해 접속하셔서 저희 빌리와 함께 기부 참여하시고 선물 받기를 그리.
소중한 후원금은 저소득 가정의 아이들과 장애 아동들이 학교에서 공부할 수 있도록 학비와 보장구 등 교육비를 지원하는 데 사용될 예정입니다.
빌리브, 저희와 함께해요.
자, 그러면 마지막 게임 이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게임은 Welcome to 밀가루 World입니다. 두 명씩 짝을 지어 모든 멤버가 출전. 입으로 접시를 문 뒤 반대쪽 비커에 밀가루를 채워야 합니다. 제한 시간은 2분. MC팀과 빌리팀이 대결해 라운드별로 비커에 더 많은 양의 밀가루를 채우는 팀이 1점을 획득하며 총 4라운드 중 더 많은 점수를 받은 팀이 승리하게 됩니다.
간단하시죠?
네. 이동할 때는 손 사용은 불가능한 점 참고해 주시고요. 또 당 떨어지실까 봐 특별히 코코아 가루로 준비했습니다.
그렇죠.
저희가 정말 봐드리지 않고 열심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거는 총 300만 원이 걸렸으니까 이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파이팅! 이기자! 이기자!
아이돌림픽.
준비 시작!
야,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한 번에 많이 가네.
흘려 흘려.
시작. 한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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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발. 그렇지.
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선배님 파이팅해요.
야, 눈물이 나.
우쭈 우쭈 우쭈.
천천히 해도 될 것 같아. 지났어! 나도?
어? 어? 자, 수아 씨, 저 보실래요? 수아 씨, 저 보실래요? 수아 씨, 저 한 번만 봐주실래요? 션 씨, 수아 씨, 션 씨, 저 한 번만 봐주실래요?
아, 진짜 웃기겠다.
자, 잠깐만, 빨리 우리 해야 돼, 우리 해야 돼.
야, 빨리 하자.
우리 해야 돼.
자,
끝났어요? 끝났어요? 끝났어?
아, 경기는 우리가 다 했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했는데 담이 걸.
배 아파.
일단 우리 션 씨와 수아 씨의 점수는요 0.8. 저희는요 1라운드 빌리 승!
0.5.
자, 1라운드 만에 저희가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됐어요.
2라운드는 누구죠?
수연하라입니다.
아, 저희가 이왕 이렇게 된 거 저희의 목적은 우승이 아닙니다.
아이돌림픽에서 이렇게 떨리는 게임은 처음인 것 같아요. 심장이 아파 지금. 와, 너무 무서워.
자, 저희 얼굴 기억하고 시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보지 마요, 보지 마요. 어떡해.
이 자세라, 이거 자세라.
아, 두더지 같아.
준비 시.
어우, 수현 씨 잘 푸시네. 오. 웃음 참으면은 그거 독돼요.
맞아요. 웃고 싶을 때 웃어야지.
자, 가죠, 우리도.
응.
와, 이거는 좀 웃겨. 아, 괜찮아. 완전 예뻐. 완전 예뻐. 괜찮아, 괜찮아. 아, 선배님! 다시 와주세요.
아, 출발을 못하겠어.
자기 이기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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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우리도 가자.
우리도 가자.
어, 내 얼굴 생각해봐요.
아, 두더지 같아. 아, 출발을 못하겠어.
안 묻었어, 안 묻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직 양호, 아직 양호. 아, 할 수 있어! 아, 할 수 있어!
아,
자리 바꿔봐. 자리 바꿔.
자리 바꾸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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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수현 씨 울고 계시고요.
아, 진짜 눈물 나.
2라운드는 MC팀 승리.
이제 3라운드. 예, 저희 MC팀 대 츠키 씨, 예, 그리고 우리 또 시윤 씨.
네.
잠시 짧게 인터뷰 좀 하겠습니다.
네. 어떤 생각을 하고 게임에 임하실 건가요?
네.
사람 얘기할 때 눈 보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내 눈을 바라봐, 넌 행복해지고 내 눈을 바라봐, 넌 건강해.
아, 지났어.
지났다, 이멀전시.
의료진. 갈비 지났어요, 츠키 씨.
아, 나 진짜 무서워요.
빌리가 밀알복지재단과 함께하는 기부 프로젝트 아이돌림픽 시즌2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학교에 가야 하는 나이에도 교육을 받지 못하는 5,900만 명의 아이들은 거리로 나가 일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빌리와 여러분이 힘을 합한다면 우리 아이들이 즐겁게 공부할 수 있습니다.
후원에 동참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는 여러분들의 이름과 빌리 이름이 함께 있는 후원 증서를 드리고
추첨을 통해 저희의 친필 사인이 담긴 탑로더와 폴라로이드, 그리고 저희가 차고 있는 이 굿윌 팔찌를 드립니다.
유튜브 하단 더보기의 링크를 통해 접속하셔서 저희 빌리와 함께 기부 참여하시고 선물 받기를 클릭.
소중한 후원금은 저소득 가정의 아이들과 장애 아동들이 학교에서 공부할 수 있도록 학비와 보장구 등 교육비를 지원하는 데 사용될 예정입니다.
빌리브, 저희와 함께해요.
자, 준비 시작!
집중, 집중.
츠키상, 츠키상, 今日はどうですか?僕も顔は誰とどうですか?
지금까지는 괜찮아요.
필요할 때 불러 링 링. 네, 저희 8월 31일에 발매된 저희 링마벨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참아, 참아. 아니야, 여기만 봐, 여기만.
아, 시윤아!
저기 역시. 코를 참아.
오,
이런! 이런! 기부해야지. 우리 기부해야 되는 거야, 기부, 기부.
얘들아, 빌리브랑 빌리.
얘들아, 집중해, 집중!
언니 할 수 있어요!
기부, 기부! 빌리브! 할 수 있다! 아니야, 아니야. 할 수 있어.
아니야, 할 수 있어.
잘했다, 잘했다! 어떻게 한다!
기부하자! 언니 어쩌다 이렇게 됐지?
빌리브와 함께!
자, 이쪽으로 보실게요. 이쪽, 여기, 여기. 츠키씨, 앞에 한번 보실게요. 츠키씨, 앞에 한번 보실게요.
끝났다. 아, 진짜 잘했어.
빌리 팀의 스코어는요 0.6, 저희 MC팀은 0.5. 빌리 팀 승리. 우리 츠키 씨도 굉장하시네요. 네.
네.
<laughs> 강아지가 약간 뭐라 그러죠? 이 연탄가루인가요?
이누 니테루, 이누 니테루, 이누 니테루.
왕왕왕.
마지막 이제 4라운드 하루나 씨랑 수아 씨 자신 있으신가요?
이겨야죠.
자신 있습니다.
여기서 빌리 팀이 이기시면 3대 1로 기부 성공이고요. 네, 하지만 저희 팀이 이길 경우에는 2대 2로 기부 실패입니다. 네.
자, 준비 시작! 자, 야, 역시 경험자는 좀 남달라요.
우와, 수아 씨 이거 봐요. 우와, 우와, 나 이게 뭐지 이게? 우와. 오, 아예 묵묵부답으로 갑시다.
와, 좋아요.
역시
역시 막내가 침착해요. 저희 빌리 멤버 중에 제일.
어떻게 좀 되세요?
잘 하고 있어요?
괜찮으세요?
잘 좀 돼요?
좀 돼요? 오, 근데 하루나 씨가 생각보다.
소아 씨! 소아 씨!
좋아, 나이스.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아이, 숨 쉬어요, 숨 쉬어요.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와,
아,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야, 이왕 이렇게 된 거.
들숨으로, 들숨으로.
아, 근데, 두 분 뭐 하세요? 아니, 잠깐, 내가 뵀던 분, 어? 빌리 아닌가, 빌리? 오? 오? 오?
야, 이거 눈이 안 떠지는데?
와, 바닷가다. 우와. 모래성 쌓아야지. 와, 모래성 쌓아야지.
와, 잘한다. 진짜 리스펙. 와.
이렇게 해서 빌리팀 승리!
아, 근데 진짜 수아 씨, 아, 하루나 씨 진짜 대박입니다.
네, 대단하십니다.
탄조 공연 보여드릴까요?
네, 꽃가루를 날려
폭죽을 터뜨려 터뜨려.
단체전 미션 결과 빌리팀 승리, 미션 성공, 빌리와 빌리브의 이름으로 300만원의 기부금이 적립됩니다.
두 번째 미션까지 기부 성공!
누적 금액이 507만 원입니다.
와, 최고 기록에 걸그룹 최고 기록까지. 값진 기부를 해주신 빌리를 위해 아이돌림픽 메달을 수여해드립니다. 자, 받아주시고요.
하나씩
와, 감사합니다.
아, 네. 이렇게 또 빌리와 시즌2를 또 함께 했습니다.
오늘 녹화 어떠셨나요?
진짜 재밌는 촬영가 돼서 진짜 행복합니다. 아이돌림픽 불러주셔서 진짜 감사하고요. 아, 다음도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 감사합니다.
오늘 아이돌림픽 너무 재밌었고요. 촬영 정말 이렇게 즐거운 촬영은 처음인 것 같네요. 배꼽 빠질 정도로 웃었고 앞으로 이제 시즌이 지날수록 계속 계속 빌리 많이 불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 링마벨 많이 사랑해주세요.
하람 씨.
안녕하세요. 예, 완설장 하람입니다. 제가 진짜 22년 인생을 통틀어서 최고로 재미있었던 날이 아니었나 싶을 정도로 너무 많이 웃었고요. 진짜 이제 가족같이 저희 빌리 생각해주시고 언제든지 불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시즌 1 끝나자마자도 진짜 아, 여기 진짜 매일 오고 싶다, 언제 또 나올까 이제 생각을 했는데 이제 또 이렇게 시즌 2로 만나뵙게 돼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이제 Ring My Bell What a Wonderful World로 컴백을 했으니까 빌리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이돌림픽 최고!
네, 아이돌들의 아름다운 기부 챌린지 아이돌림픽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빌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빌리가 밀알복지재단과 함께하는 기부 프로젝트 아이돌림픽 시즌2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학교에 가야 하는 나이에도 교육을 받지 못하는 5,900만 명의 아이들은 거리로 나가 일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빌리와 여러분이 힘을 합한다면 우리 아이들이 즐겁게 공부할 수 있습니다.
후원에 동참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는 여러분들의 이름과 빌리 이름이 함께 있는 후원 증서를 드리고
추첨을 통해 저희의 친필 사인이 담긴 탑로더와 폴라로이드, 그리고 저희가 차고 있는 이 굿윌 팔찌를 드립니다.
유튜브 하단 더보기의 링크를 통해 접속하셔서 저희 빌리와 함께 기부 참여하시고 선물 받기를 클릭.
소중한 후원금은 저소득 가정의 아이들과 장애 아동들이 학교에서 공부할 수 있도록 학비와 보장구 등 교육비를 지원하는 데 사용될 예정입니다.
빌리브, 저희와 함께해요.
파이팅 한번 외치고 가시죠.
파이팅! 그러면
그걸로 할까요? 네. 저희가
오, 준비한 게 있으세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지금만은 등을 잠깐만 돌릴게요.
아, 네네. I believe 그댄 곁에 없지만 엄마. 울어? 준비되셨나요?
네. 5, 6, 7, 8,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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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EF 리플레이! 노래 잘 듣고 있어요, 진짜.
진짜.
감사합니다. 정말 감동적이에요. 아, 정말 감동이에요.
정말 감사합니다.